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?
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. 저한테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, 강아지 심장병에 관해 상담하시는 분들 글을 보면 어, 저희 강아지가 심장병이 지금 비 투 단계다, 비 원 단계다, 씨 단계다, 이런 어, 말씀들을 하시는데요. 동물병원에 강아지를 데려가서 심장병 진단을 받게 되면 어, 이 강아지 심장병이 지금 뭐 이런 단계다, 이렇게 얘기를 해줄 것입니다. 그래서 심장병 진단 후에는 우리 강아지, 어, 심장병이 지금 진행이 어느 단계에 있다, 이런 걸 아시게 되는데요. 우리나라 동물병원에서는 사 단계, 오 단계, 칠 단계의 이 세 가지 강아지 심장병 진행 단계 구분법 중에서 대부분 오 단계 심장병 구분법을 사용하는데요. 오 단계 강아지 심장병 진행 단계 구분법은 A 단계, 그 다음에 비 원 단계, 비 투 단계, C 단계, D 단계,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는 구분법입니다. 자, 강아지 심장병 이 A 단계, 아, 아주 초기 단계는 어떤 상태냐? 사실 이때는 뭐 이 강아지 심장에 특별한 이상이 발견되지 않은, 하지만 심장병이 발병할 가능성이 높다. 주로 이제 노령견이겠죠. 이런 상태. 그래서 아직 뭐 치료나 이런 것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심장병 발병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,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다. 주로 이제 십 세 이후의 노령견이 여기 해당하겠습니다. 이런 단계를 A 단계라고 하고요. 사실 본격적인 이제 강아지 심장병은 이제 B 단계부터 시작하는데요. B 단계는 둘로 나눕니다. 비 원, 비 투. 비 원 단계는 심장의 구조적인 이상이 발견이 돼요. 예를 들자면 엑스레이나 뭐 초음파로 검사해 보면 뭐 판막이 제대로 잘, 아, 열리고 닫히질 않는다든지, 뭐 혈액이 좀 역류가 된다든지, 뭐 이런 구조적인 이상이 발견이 됩니다. 하지만 이때는 심장에서 이 잡음은 좀 나는데요. 다만 심장이 뭐 커지거나 이런 비대한 이런 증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. 따라서 결과적으로 관련 증상인 기침이나 호흡곤란도 나타나지 않는 단계죠. 그래서 여기도 강아지 심장병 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강아지 심장병 비 원 단계입니다. 자, 요 비 원 단계가 이제 더 진행이 되면 비 투 단계로 넘어가는데요. 비 투 단계는 요 심장의 그 이 구조적인 이상뿐만이 아니라 심장 비대가 나타납니다. 혈액이 제대로 박동에 따라 스무스하게 이동하지 못하고 고여 있거나 또는 역류되면은 물리적인 마찰을 받는 이 좌심방, 좌심방의 벽이 두꺼워지죠. 우리가 이제 뭐 계속해서 손 같은 걸 쓰면 굳은 살 같은 게 이렇게 배기잖아요.
마찬가지입니다. 심장도 혈액이 스무스하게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하지 못하고 자꾸 물리적인 마찰을 주면 그 마찰을 받는 부위가 두꺼워지게 됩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심장이 비대해지는 것이죠. 그래서 심장이 비대해지면 뭐 그 심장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옆에 이 폐에 있는 호흡기도를 자극을 하기 때문에 자극을 하면 압박을 받아가지고 좁아지죠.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나느냐? 아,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나타나는 단계. 요게 강아지 심장병 B 단계입니다. 강아지 심장병 B 단계 다음은 C 단계인데요. C 단계에서는 증상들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는 단계입니다. B 단계보다 훨씬 더 기침도 심하고 호흡곤란도 심하고 자주 나타나고 또 졸도도 나타나고 기력상실, 뭐 호흡골, 어, 이 식욕부진, 청색증 등 온갖 강아지 심장병 관련 증상이 다 나타나는 단계가 C 단계입니다. 그래서 강아지 심장병 C 단계에서는 심장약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. 관리를 이때부터는 철저하게 해주지 않으면 강아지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 단계는 D 단계인데요. D 단계는 이런 증상들이 뭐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다 나타나고 강아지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사실 심장약 같은 걸 사용해도 약에 대한 반응이 별로 없는 경우도 많고 사실 말기 단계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키우고 계신 강아지 심장병이 D 단계라 하면은 글쎄요, 뭐 일 년 이상, 어, 뭐 관리를 열심히 해도 일 년 이상 살기는 힘들 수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. 마지막 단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. 따라서 강아지 심장병은 비 원 단계 또는 비 투 단계 정도에서 발견을 해서 식이관리, 비만관리, 심장영양제, 그리고 심장약 사용 등을 통해서 질병이 악화되는 또는 진행되는 것을 최대한 억제하거나 막아서 관리를 해주면 거의 뭐 자기 수명대로 살 수 있는 질병이지만 C 단계나 특히 D 단계에서 발견하면은 일 년 이상, 특히 D 단계에서는 일 년 이상 살기 어려운 이런 질병이 강아지 심장병입니다. 감사합니다.